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소향님 씨 처음에 뭐라고 떴어요? 차일드라 떴어요? neighbor라 떴어요? 차일드요?
차일드요.
아, 그 neighbor라 떠시면 말씀하셔야 돼요 그거. 어?
하긴. 어, 이거 이거 시계 누르니까.
어? 그거 neighbor만 되는 건데? 어? 그거 neighbor만 되는 건데? Run. 그거 neighbor만 되는 건데?
어, 어.
저분 저분 저분이야. 저분이야. 저분이라고. <laughs> 저분이라고. 딱 들켰어. 딱 들켰어. 우리 한국인 어디지? 한국인 친구 어디지? 헤이 친구! 친구! 레드번! 빨간 빵!
아...
저분 지금 긴장했어 긴장했어 지금.
곰도 깔면 스턴 거는 거예요? 이거?
어? 그... <laughs> 그거 그거 네 그쵸. 그거를 이제 밟으면은 이제 못 움직이는 거죠. 님 근데 그거 왜 들고 있어요?
음. 아이템 아까 전에 이것저것 쓰려고 고르다가,
네. 아, 그래요? 그거 나는 없는데.
응?
나는 그 곰덫이 난 게 없는데. 님, 님 저분은 곰덫이 왜 있을까요, 님?
응?
네? <laughs> 어...
어, 그죠 모르겠죠. 왜 있으시지?
희귀 아이템 아닌가요?
아, 이제 알겠다.
그러니까 나는 나는 저거 없는데. 희귀
<laughs>
맞아요.
이제 알겠다. 아니 모르겠다.
어어어어
여기 여기 다시 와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막아요.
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겠다. 이거 어떻게 하는 브레이킹 된.
아 진짜. 이게 바로 시 어 시크릿 시크릿 어린이?
아, 어렵다.
어.
이거 시계 시계 돌아가는 것도 그 네이버만 되는 거죠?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이, 어 이거 이게 생겼네요 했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아 그거 그거 딱 그거 보고 알았죠. 님 님 어디 계세요 지금?
지금 입구 지키고 있어요.
<laughs> 어, 너무 순순히 다 알려주시는데?
이거 어떻게 들고 있으면 바로 죽는 거예요?
네.
아,
어 잔인해. 도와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I'm here, I'm here. 네네네네네네. 아, 제가 나 맞췄어, 씨.
아야.
아, 아, 어, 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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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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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자, 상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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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도, 곰도 뭐야? 어, 어, 오케이.
아, 곰도 곰도 어, 뭐야?
어, 죽었다.
리스폰 리스폰 뭐야?
<laughs> 곰덫은 미리 깔아두셔야 돼요.
무적이 아니구나.
예, 무적 아닌데 다시 태어나요, 님은. 여기서 뭐 남았지? 노란색, 파란색.
어, 거기 올라갈 수 있지.
아, 저리 가세요.
아, 예, 저기 제자리에 원래.
아, 저리 가세요. 제 자리거든요. 뭔 님 자리예요.
아니, 아니 원래 제가 찾았어요.
아, 가라고. 아, 왔잖아 지금.
아, 아니.
까마귀 저기 있어요. 갑시다.
네. 네. 네? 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오케이, 갑시다. 네, 네이버 오른쪽.
파란색 나왔다. 아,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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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이버. 아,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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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해코인물.
아,
오케이. 아, 아, 아.
잠깐만, 님, 님, 님. 아.
제 버려, 제 버려, 제 버려, 제 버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마지막 여기 있어. 여긴가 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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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저, 어, 어. 아니, 뭐해 얘는. 아, 쟤는 뭐해. 제 버려, 제 버려, 제 버려, 제 버려.
아니, 감자님 왜 이렇게 안 와?
나 죽었어. <laughs> 나 죽었어. 와, 얘 진짜 느리다. 님 시프트 누르면 뛰어요.
아, 시프트.
<laughs> 아, 그거 말씀 안 드렸구나.
아, 몰랐어. 네.
<laughs> 지금까지 걸어다니셨네.
몰랐어요.
아니, 지금까지 걸어다, 걸어다니셨다고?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리신가 했네.
걸어다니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잘라. 이거 시간을 다 버티면은 이분이 이기는 거예요?
네, 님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얘는 계속 날 찾고 있냐, 왜? <laughs> 아, 이게 뭐야. 음. 어, 잡혔다. 아, 결국에 잡혔네.
아, 드디어 잡았다.
아, 결국엔. 아.
어, 어려워. 대충은 알겠는데, 아, 이게 감시자 거구나.
님, 저 죽었는데 왜 자꾸 저를 찾아요?
이게 폭탄이 낫지 않나요, 그럼?
아, 몰랐어요.
아닌가?
이거 피넛 네이버, 피넛 네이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히 나를 때려 이 자식아?
오케이, 다구리, 다구리 go go go, 다구리 go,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아니야,
감히 나를 때려 이 자식아? 아,
다구리,
진짜
죄송합니다 해봐.
다구리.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자, 감자님 사랑합니다 해봐.
어, 써 있어요, 써 있어요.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